네, 안녕하십니까. 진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SBS 트롯 뮤직 어워즈라는 이제 또 시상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요. 대략 제가 아마 한 달쯤이었던가요? 네. 한 달 전쯤에 한번 제가 라이브로 다룬 적이 있기는 하거든요. 당시는 SBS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1차 이제 명단이 나와서 아, 정말 이게 대박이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보니까 그 2차 명단이 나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늘 이제 막 따끈따끈하게 나온 소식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께 좀 소개도 좀 드리고 어떤 멤버들이 또 이렇게 이름을 올리게 됐는지, 그리고 이 또 시상식이 또 어떤 의미가 있는 시상식인지 뭐 그러한 내용으로 오늘 한번 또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BS 트롯 뮤직 어워즈 일단 기사 내용을 먼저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자, 보시면 이번에 1차 라인업에 이어서 2차 라인업에 나오게 되었다. 장민호부터 전유진까지 SBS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합류 28일 킨텍스에서 개최된다 라는 이제 기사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너무 좋은 일인데 좀 약간 자세한 내용을 좀 보자면, 네, 이건 일단 1차 라인업이고요. 네, 이제 2차 라인업을 보면, 자, 이 내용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민호, 전유진 SBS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합류 28일 킨텍스에서 개최되고요. 보시게 되면 사진도 이렇게 뭐 김희재 씨, 마이진 씨, 박지현 씨, 손태진 씨, 안성훈 씨, 장민호 씨, 전유진 씨, 진성 씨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 좀 약간 이름을 알리고 있는, 흔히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고 행사계라던가 광고계라던가 이런 쪽에서 또 실적을 내고 있는 이런 스타분들이 또 현재 지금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이런 또 브랜드 평판에서 한 중상위권 이상에 있는 그런 분들이 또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 또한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팬덤의 파워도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또 히트곡이 있으신 분들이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아니겠는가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네, 딱 봐도 상이 이것저것 있는 것 같아요. 최고의 가수 이런 것도 있고, 뭐 10대 가수상, 넥스트 리더, 그러니까 다음 뭐 리더, 뭐 남자 버전, 여자 버전, New Generation, 뭐 새로운 시대 남녀 이런 부분이 있고요. 뭐 인기상 부문, 뭐 이거는 사실 스타플래닛이라는 이런 뭐 플랫폼에서 이런 또 투표를 진행해서 또 이기는 사람들이 또 이런 인기상을 받는다고 하고, 네, 뭐 이렇게 7월 28일 고양시 킨텍스 제1전시장에서 8월 초에 방송 편성이 예정되어 있다. 네, 이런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사실 모든 시상식이 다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디 뭐 듣보잡, 네, 어디서 뭐 상을 주는지도 모르는 그런 뭐, 네, 곳이라고 한다면 뭐 상을 주디 말디 뭐 관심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상을 주는 곳이 다름 아니라 방송사, 그래서 그것도 지상파, 이런 SBS라는 데서 준다는 거는 적잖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주최를 하는 곳이 어느 규모냐, 뭐 단순히 지자체냐, 광역시냐, 특별시냐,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이렇게 사실 큰 방송사에서 조명을 해주고 비춰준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어떻게 볼 수가 있겠느냐. 이번에 상을 받은 인물들을 또 자사 이런 또 방송에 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연스럽게. 왜냐면 상을 줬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또 연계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일단 공신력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걸고 있는 기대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네, 물론 이제 각자 뭐 SBS가 이런 트롯 뮤직 어워즈에서 상 주는 기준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고요. 뭐 이게 뭐 믿을 만하다, 뭐 아니다, 못 믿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부분이 있는데, 뭐 그런 좀 약간 디테일한 부분들은 좀 각자 뭐 생각하는 기준이 있겠지만 또 그 기준이 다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곳에서 사실 이렇게 또 불려지고 선정이 되어지고 나온다는 것은 또 상을 받게 된다는 거는 그동안 활동을 해왔던 그런 실적들을 인정받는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사실 가수들에게는 무조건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홍금희님께서 네, 또 인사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 이렇게 모습을 드러낸 이런 뭐 부분들은 대단한 부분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 이분들만 가지고 이제 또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3차, 4차가 공개가 될 건데, 현재 뭐 1차 때 공개된 네, 박서진 씨, 네, 그리고 송가인 씨, 저희는 박지현 씨도 그때 공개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박지현 씨도 그때 공개가 됐고요. 네, 기사가 있죠. 네, 보시면 이렇게 송가인, 뭐 박서진, 김희재, 네, 손태진, 박지현, 네, 이런 라인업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1차 때 이미 언급이 된 인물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그 외 나머지 인물들은 이번에 2차 라인업 때 공개된 건데, 사실 뭐 1차, 2차 이렇게 빠르게 공개된 사람들은 그만큼 우선적으로 사람들이 또 높게 평가를 했고 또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들을 올린 게 아니겠는가, 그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언급된 거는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YG, 손태진, 안성훈, 장민호, 전유진, 진성. 네, 이렇게 라인업이 언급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상식 어떤 의미가 있냐? 그냥 뭐 팬들끼리 좋아해주고 뭐 그런 의미만 있는 거 아니냐? 실제로 가수들에게 미치는 영향이라고 할 만한 것이 존재를 하냐? 자, 근데 저는 무조건 존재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화제성 이꼴 파급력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가수들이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광고, CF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말 그대로 화제성을 따져요. 따집니다. 뭐 당연히 사람들은 내 가수가 뭐 안 올랐다, 나는 뭐 내가 이거 못 받아들인다 하면 싫다 하겠지만서도 어디들 가도 여러분 SBS 정도 되는 이런 기관에서 상을 준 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집단은 소수입니다. 네, 굉장히 소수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런 큰 회사에서 뭐 상을 주고 핫하다라고 이제 인정을 해주고 표를 주는 것에 대해서 완전히 무가치하다라고 평가를 할 만한 업체들은 잘 없어요. 네, 아무래도 트로트라는 이런 장르에서 누가 핫하지 봤을 때 SBS에서 이렇게 뭐 라인업을 뽑았네? 하면 일단 다시 눈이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물론 그것만 보지는 않아요. 일단 상을 받았으면 이 사람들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이 사람이 요즘 뭐 하고 있지? 실적이 어떻게 나오지? 이런 부가적인 부분들을 봐가지고 진짜 괜찮고 눈에 들어오면 실제로 골인이 될 수도 있겠죠. 딱 그 정도의 일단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정도로 사람들의 어떤 이런 광고주라던가 이런 뭐 행사를 진행하시는, 행사를 운행하시는 기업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의 눈에 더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기회가 된다. 혹은 광고를 진행할 때에도 어떻게 보면 광고료를 책정하는데 나름대로 어떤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것도 기준이 있어요. 각 기업들마다 수많은 연예인들에게 광고를 줄 거 아닙니까? 홍보 모델을 세우던 광고를 세우던 그런 나름대로 업체들, 기관들에게 어떤 그게 있어요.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 없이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뭐 돈을 줄 거냐, 누구 마음대로 어떻게 그걸 줄 거냐, 그게 뭐 불투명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이라도 있으면 그런 기준에 조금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 와, 저희는 보통 이렇게 광고비를 드리는데 이 정도로 진행을 하시겠습니까? 네, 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또 지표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은 뭐 나쁠 것은 없다. 무조건 상을 받아도 좋다. 네.
볼 수가 있겠어요. 이런 또 상업적인 부분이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뭐 행사도 동일합니다. 행사도 동일합니다. 아니 이번에 좀 잘 나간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잘 나가길래 이렇게 행사비가 올랐냐 얘기가 될 때에도, 아니 어좀 잘 나가면 상을 이렇게 받겠냐. 네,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본인의 어떤 인기에 대해서 뭐 근거가 또 되기 때문에 이번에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 이번에 행사 진짜 많이 뛰고 있는 거. 이번에 뭐 현역가왕이나 아니면 뭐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트롯에서 나갔는데 그때 아직까지도 지금 뭐 섭외가 끊이질 않아가지고 제가 지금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이래서 현재 지금 행사비가 이 정도 나가고 있고, 얼마 전에 그 사장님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가 저번에 SBS 진행 상도 받았고, 아 진짜 저희가 이제 바쁩니다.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어떤 근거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인정이 된다. 이런 부분도 나름대로 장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뭐 행사라던가 광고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이런 상을 받게 되면 특히나 큰 이득이 된다, 실적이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실제로 뭐 SNS 광고를 할 때에도 홍보를 할 때에도 그냥 뭐 우리 가수가 짱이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까? 네. 그리고 뭐 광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속 유튜브 얘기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를 하나 더 타이틀을 써야 되는데 어디에서 우승했다 그거 말고도 상을 이런 걸 받았다. 네. 뭐 이렇게 SBS 진행하는 이런 뭐 시상식에서 이러이러한 상을 받았다고 하면 훨씬 더 근거가 탄탄하고, 네, 조금 더 이런 또 기업인들이나 이런 또 이제 진행하시는 이제 시청자들이 봤을 때 설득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SBS 이런 뭐 상 같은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사실 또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이런 상이 또 크게 의미가 있는 게 그동안에는 트로트 가수들에게 이런 시스템이 없었어요. 맨날 뭐 K-팝 가수들, 뭐 발라드라던가 K-팝 스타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만 보통 이런 시상식이 존재를 했고, 그래서 맨날 광고라는 게 그들에게 먼저 들어갔어요. 아니, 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트로트 가수들이 뭐 발라드 가수라던가 뭐 재즈라던가 이런 뭐 진짜 락밴드라던가 이런 분들에 비해서 뭐 인기가 떨어져서 광고를 못 받는다. 사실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사실 뭐 인기가 많은지를 알려면 무언가 눈에 보이는 지표라는 게 존재를 해야 되는데, 실질적인 존재를 해야 되는데, 맨날 뭐 멜론에서 진행하는 마마 같은 경우에는 K-팝 스타들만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취당초에 뭐 기준에 제외되는 경우가 너무 많고요. 네. 뭔가 트로트 가수들이 핫하다고 하는데 이들이 핫한 어떤 그런 근거를 찾기가 좀 힘들더라. 네. 행사를 많이 뛰는 건 알겠지만 뭐 행사 뛰는 것만, 행사만 가지고 평가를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모호하고 좀 기준으로 삼을 만한 지표가 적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SBS에서 진행을 하는 이런 시상식이 하나 있으니까 가수들에게는 굉장히 이게 좀 지표가 되고요. 또 딴 장르 가수들에게 좀 약간 비교했을 때 밀리지 않는 어떤 근거가 될 수가 있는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새 여러분 그 트로트 가수들이 온갖 뭐 지상파 방송의 어떤 예능 같은 부분의 분야에서 꾸준히 출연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좀 여러분들께서 공감하실 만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작년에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KBS에서 이제 신인상을 받았죠. 네, 그리고 이찬원 씨 같은 경우에는 KBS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사실 KBS에서 신인상을 받고 KBS 대상을 받으면 뭐가 좋길래 그걸 꼭 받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광고료라던가 광고 섭외라던가 이런 것들이 근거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뭐 주는 사람 있습니까? 뭐라도 타이틀이 붙어 있어야, 네, 그걸 보고 광고를 주던, 그걸 보고 뭐 이런 뭐 협업이 들어오던 협찬이 들어오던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사실 이런 시상 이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트로트 스타들이 다 왜 다 예능 나오겠어요? 뭐 홍보 차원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쪽으로 뭐 잘 되면 어쩌면 또 상도 하나 더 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이 본인의 어떤 name value라던가 본인의 커리어를 올릴 수 있게 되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상식은 필요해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해야 가수들의 커리어가 더 올라가게 되고, 그냥 맨날 트로트 이런 바운더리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진짜 대한민국 가요계, 연예계로 뻗쳐나갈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진짜 어떤 근거가 된다 해서 이런 SBS 트롯 뮤직 어워드 2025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사실 시청률적인 측면에서는 잘 나오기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아직 홍보가 덜 됐어요. 작년에 한 번 했고 올해 이제 두 번째로 하는 거거든요. 뭐 이게 얼마나 홍보가 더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당장에는 큰 시청률 파워는 없을 수는 있겠으나 이런 것들이 좀 자리를 잡고 사람들이 많이 알려지기 시작하면 좀 영향력이라는 게 더 생길 수가 있겠죠. 또 여기 또 잘 되면 잘 되고 약간 공신력을 확보를 한다면 뭐 이걸 SBS에서만 하겠습니까? 뭐 KBS에서도 한번 시도해 볼 수가 있을 거고, 뭐 MBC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거고, 옆 동네 SBS에서 한번 하더만 좀 재밌는 것 같더라, 좀 끌어오른 것 같더라, 그러면 뭐 우리도 한번 해볼까? 우리라고 못할 게 뭐가 있노? 네, 이러면서 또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어떤 근거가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뭐 프로그램이 생기는 것들은 뭐 마다할 것이 못 된다. 네, 뭐 당연히 좋은 일이고, 진짜 뭐 기대를 걸어봐도 괜찮은 부분이 아니겠는가. 네, 요렇게 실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실제 또 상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누가 라이징 상이고 누가 인기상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정 기준이 무엇이냐, 뭐 이런 부분을 두고도 많은 분들이 뭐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실제 내용 공신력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네, 그 내용을 어떻게 꾸리던 간에 거기에 초대를 받고 어떤 뭐 상이라도 받으면 나쁘지 않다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게 그 SBS에서 뭐 그 정도로 엄청나게 뭐 큰 돈을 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실제로 아직 SBS 내부에서도 그 정도로 뭐, 네, 그게 힘을 주고 있는 건 아니고, 이게 뭐 연예대상이라던가, 네, 뭐 청룡영화제라던가, 뭐 백상이라던가, 뭐 그 정도로 뭐 권위가 있는 아직 그런 이제 시상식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당장의 단계에서는, 네, 그냥 뭐 진짜 어떤 참여의 의의를 두고 어떤 상 받으면 나쁘지 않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점점 이제 이런 것들이 더 인정받으려면 어떤 그 기준이라던가, 네, 어떤 이런 공정성이라던가, 어떤 이런 시상식을 꾸려나가는 이런 뭐 내용물들이 좀 괜찮아야, 네, 점점 좀 권위라는 게 생기기 시작하겠죠. 근데 당장의 단계에서는 거기에 뭐 많은 것들을 기대하기보다는 일단 섭외를 받고 나름의 어떤 상을 받는 것에 대해서 좀 의의를 두면 좋지 않을까. 실제로 이런 뭐 시상식에 불리지 못하는 가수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 뭐 우선적으로 불리고 상을 받고, 네, 이렇게만 하더라도 사실상 어느 정도 이들의 화제성과 인기는 증명된 것과 매한가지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한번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10대 가수상 받았죠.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 네. 김경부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10대 가수상 받았습니다. 그것도 꽤 의미가 있어요. 네. 이 정도로, 네, 가수들이 또 파워가 있다라는 것들을 SBS 나름대로 추려서 상을 준 거니까요. 근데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서진 씨 받을만 했죠. 근데 이번 연도에도 현역가왕 시리즈랑 미스터트롯 시리즈 이런 것들이 또 핫하다 보니까 뭐 그런 쪽에서 또 활약한 사람들이 또 받지 않을까. 네. 뭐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받을 만한 그런 부분이 있겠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박서진 씨랑 송가인 씨는 빠진 게 아니라 이제 2차 라인업 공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자분이 이거를 추가하신 거예요. 이게 그쪽 SBS 공식 자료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이제 이거를 공개를 했다 해가지고 이제 이 문한식 기자님이란 분이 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를 list up을 이렇게 잡았을 뿐이에요. 기사 이제 쓰시는 분이. 이제 굳이 유튜버로 치면 이게 그냥 썸네일 아니겠어요? 썸네일. 여러분. 썸네일이에요, 썸네일. 네, 그냥 이거 기사 쓰시는 분이 이렇게 라인업을 잡아서 했을 뿐이지, 네, 바뀐 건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1차 라인업, 2차 라인업 이렇게 구분을 지으면서 뭐 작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네, 뭐 빠졌다 이런 거는 뭐 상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변함없이 뭐 동일하게 출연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러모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는, 네, 그런 시상식이 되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번에 또 이런 7월 28일 한 이제 일주일이란다. 한 달도 이제 안 남았는데요. 이제 한 보름 가량 조금 남았죠. 뭐 과연 이제 또 가수들이 어떤 상을 받게 될지 또 이렇게 또 기대를 하면서 보게 되는 그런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번에 뭐 8월 달에 또 이제 중계 방송을 한다고 하는데 이거 저도 중계를 하려고요. 네, 좀 기대가 큽니다. 또 제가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시는 것 같고 또 누구는 어떤 상 받고 누구는 어떤 상 받고 이런 것도 보면서 함께 또 응원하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한번 또, 네, 진행을 해보는 방향으로 또 해보겠습니다. 1차 라인업 5명 중에서 1명은 2차 라인업에 포함되었는데 송가인 박서진 가수는 2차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추가로 뭐 2차 라인업을 홍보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그분들을 쓰신 거겠죠. 네, 쓰신 거겠죠. 앞서서 이제 뭐 여러분 이제 문맥을 잘 보셔야 됩니다. 뭐든지. 네, 보시다 보면 앞서서 이제 섭외된 사람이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게 공개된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부분, 그런 맥락이지. 네, 다른 맥락은 아닐 것으로 보여집니다. 잠시. 자, 이제 여러분 뭐든지 이제 또 보셔야 되는 게 또 공식 라인업을 보셔야 돼요. 자, 이게 사이트가 여러분 SBS 트롯 뮤직 어워즈, 네, 현재 방송, 네, 본 사이트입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공식 사이트라고 하죠. 네, 공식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출연진 소개가 있고요. 또 클립 영상도 있고 투표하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출연진을 보면 아직 2차 라인업이 공개가 됐지만, 네, 나머지 분들이 아직 반영이 안 됐고요. 네, 이런 공식 채널에서는 다들 이름을 올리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바뀌면 가장 공식 사이트에서 먼저 바뀝니다. 네, 사람들이 이제 헷갈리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SBS나 이런 프로그램에서 가장 먼저 변동이 발생을 하고요. 걱정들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예, 그런 부분은. 이제 이거는 이제 트롯 뮤직 어워즈 나무위키 부분은 이제 이건 과거 내용, 예, 이전에 있었던 내용을 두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과 공식 자료는 좀 다른 겁니다.
8월 21일 잠실체육관에서 하는 K드림 어워즈의 트로트 가수로, K드림 어워즈. 그거는 이제 K드림 어워즈는 이제 완전히 다른 거죠. 그건 K-팝 스타들 데리고 하는 거니까. 네. 그건 이제 K-팝 스타들을 데리고 이제 시상을 하는 건데, 트로트 가수 라인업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박서진 씨랑 박지현 씨 두 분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아예 K-팝 쪽과 연관이 거의 없게 활동을 하신 분들로 알고 있는데, 오히려 선정됐던 게 더 신기하죠. 그분들의 어떤 활동 방향성이 그게 준하다라고 평가한 게 아닐지, 네, 생각을 해봅니다. 예, 해서 네, 오늘은 다름 아니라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이번 SBS 이제 트롯 뮤직 어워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새롭게 공개되는 이런 라인업과 또 출연하는 가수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그 참석은 이제 본 공연이라고 하죠. 7월 28일에 있다고 하고요. 근데 실제 그 자리가 열리는 녹화가 28일에 있다고 하고, TV로 나오게 되는 거는 8월 달이라고 합니다. 네. 혹 뭐 이제 트롯 어워즈에 참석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 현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공식 채널을 통해서 한번 뭐 참여 루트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지 아니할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네, 오늘 뭐 딴 건 아니었고요. 이번에 또 새로운 또 라인업이 나왔으니까 또 짧게 한번 방송을 또 진행해 봤습니다. 뭐 제가 참 이제 사실 이거는 뭐 제가 셀프로 광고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상이 있다, 이런 트롯 뮤직 어워즈라는 프로그램이 있다. 제가 뭐 셀프 홍보를 하는 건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잘 자리를 잡고 또 좋은 성과를 거둬야 또 우리 가수들도 더 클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런 또 다른 가요계 가수분들에게 이런 뭐 확대성이라던가 이런 뭐 지표적인 측면에서 밀리지 않고 또 우위를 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한번 광고를 해봤는데요. 부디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더욱더 가수들이 비상할 수 있게 되는, 네, 높이 또 날아오를 수 있게 되는 그런 뭐 기회가 되고 그런 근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오늘 그러면 라이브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라이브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또 찾아뵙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